안녕하세요. 박현근의 지식 플랫폼의 박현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 서리풀 라벨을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삼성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 책은 이 브라이언 트레이시 책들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잠들어 있는 성공 시스템을 깨워라. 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많은 책들 중에, 어, 저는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은 영감과 또 인사이트를 얻었는데요. 어, 좋은 부분이 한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억만장자인 클레멘트 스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역피해 의식을 실천하기로 좀 유명한 사람이라고 해요. 역피해 의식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세상이 자신에게 좋은 일을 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거예요. 되게 재밌지 않아요? 세상이 자신에게 좋은 일을 하려고 이걸 꾸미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역피해 의식이 있는 사람은 모든 상황이 자신의 성공을 돕거나 유익이나 교훈을 주려고 일어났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었을 때 이것이 나의 성공을 돕기 위해서, 또 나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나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 일어났다, 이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어떠한 일이 일어났었을 때 안 좋은 일, 안 좋은 일을 보더라도 그 일이 나에게 꼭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런 역피해 의식은 긍정적인 태도의 기초라는 거예요. 결국에 중요한 게 이 태도라는 거죠. 긍정적인 태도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 무엇이냐? 바로 이 역피해 의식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또한 높은 성과를 올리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역피해 의식을 가지려고 노력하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어, 일어날 때마다 그 한 문장을 하라고 하는데요. 오늘 나에게 분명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오늘 나에게 분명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이렇게 외치면서 하루를 시작하라고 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에 있는 내용들을 매일매일 하나씩 한 가지씩 이렇게 실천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 삶에 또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요. 책에서 좋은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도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